관중을 이해해 주었고 관중을 천거했던 포숙아, 그런 포숙아를 마지막에 천거하지 않았던 관중. 우정을 표현하는 용어가 동양보다 많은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는 관포지교, 문경지교, 지란지교 등 정말 많은 용어들이 여러 가지로 우정을 표현합니다. 그 중에 관포지교라는 말은 관중과 포숙아의 우정을 이야기합니다. 포숙아는 자기가 모시던 왕에게 적극적으로 관중을 천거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관중은 다른 사람의 명령으로 그 왕을 죽이려다가 실패했던 사람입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경우였지만 포숙아는 관중을 천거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섬기던 주군이 죽었습니다. 한 주군에게 충성을 다하던 이는 다른 주군에게도 똑같은 충성을 합니다. 임금께서 천하를 얻고 싶으시면 관중을 등용하십시오. 분명히 그를 통해서 큰 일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포숙아의 충고를 듣고 관중을 재상으로 임명한 그 왕은 정말로 관중의 보좌를 받고 천하를 얻게 되는 패자가 됩니다. 그래서 관중은 늘 그의 친구 포숙아를 고마워하고 칭찬했습니다. 그는 내가 좀 비겁해도, 내가 돈을 좀 더 가져가도 나의 사정을 잘 알고 나를 이해해 주었던 사람이었다. 나를 낳아준 분은 부모님이지만 진정 나를 알아준 이는 포숙아뿐이다. 이렇게 말하며 평생을 그들의 우정을 미담으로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관중이 병으로 세상을 떠날 무렵에 왕이 그에게 묻습니다. 그대가 떠나면 나는 누굴 믿어야 하겠소? 포숙아를 그대의 자리에 앉혀서 짐을 보좌시키려 하오만. 이때 관중이 반대합니다. 포숙아는 청렴 결백한 선비입니다. 그러나 폐하를 보필하는 자리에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소신이 다른 적합한 일을 천거하겠습니다. 왜 관중이 그의 왕을 잘 보필해서 성공한 군주가 되게 했는지 이해가 갑니다.
물론 이 이야기는 열자에 있는 이야기고 사마천의 사기나 다른 기록에는 좀 다른 내용이 있어서 어, 역사적인 신빙성은 의심이 가는 그런 이야기지만 그 내용이 의미가 있기에 소개를 합니다. 친구가 소중하고 고마운 것은 분명합니다. 위기 때에는 정말 그를 위해서 내 한 목숨 다해 그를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 나라를 위한 업무는 그 업무에 적합한 사람이 해야만 나라와 백성들에게 득이 된다는 것입니다. 고마운 이에게 내가 가진 것을 나누어 주는 것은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라와 민족이 걸린 일에는 반드시 그에 적합한 사람을 써야 한다는 것이 바로 동양 최고의 정치인이었던 관중의 소신이었습니다. 요즘 정치권은 어떻습니까? 정치인은 많은데 제나라 환공이나 관중 같은 실용적인 자세, 오직 나라만을 위한 고민이 보이지 않습니다. 누군가 큰 자리에 앉게 되면 그저 자기와 함께 했다는 이유만으로 자기와 가까운 이들을 중요한 자리에 앉혀버립니다. 어떻게 보면 의리가 좋다고 말할 수 있겠으나 그것은 조폭들의 의리에 불과한 것입니다. 간혹 능력을 보고 뽑으려고 해도 능력보다는 다른 정치적인 이유로 무조건 반대하는 여론이 조성될 때도 있어서 필요한 사람을 뽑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국가와 국민이라는 커다란 명분을 위한 일에 사소한 의리로 사람을 임명해버리면 이후 국가 전체가 그만한 대가를 지불하게 되고 국민은 그만한 불편과 손해를 다 같이 나누어야 합니다. 관중을 임명했던 제나라 환공이야말로 정말로 정치라는 것에 본보기가 되는 사람입니다. 자기를 죽이려 했던 관중이지만 그의 능력을 생각하고 오히려 그에게 일을 맡길 수 있었던 자신감과 나란 일을 일 순위로 생각하는 그 마음 대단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같으면 나를 죽이려 했던 이를 임명할 수가 있겠습니까? 또한 그런 넓은 그릇을 주군으로 모셨던 관중이기에 자기의 절친 포숙아가 아무리 좋고 고마운 존재라 해도 나라와 국민을 위한 중요한 자리에는 천거하지 않았던 것이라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미국 같은 나라의 대통령 선거 뉴스를 보면 그가 대통령에 당선되기 전 늘 유세 현장에 같이 따라다니던 사람이 당선 이후에 나라의 요직에 앉게 되는 모습이 많이 보입니다. 그러나 처음에는 그 모습이 개선장군 같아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비극으로 종결되는 경우를 우리는 정말로 얼마나 많이 보아왔습니까? 누군가를 국가를 위한 어느 중요한 자리에 앉힐 때에는 좀 더 많은 이들이 검증하게 하고 오로지 능력을 중심으로 뽑을 수만 있다면 그 사람의 임기가 좀 더 나아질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해 봅니다. 자기의 목숨보다 더 소중하고 좋은 포수가지만 친구의 스타일과 그 일자리가 맞지 않을 때는 아쉽지만 다른 능력 있는 일을 우선으로 생각하던 관중의 모습, 이 또한 그가 역사상 가장 훌륭한 명재상이라는 별명을 얻었는지 생각할 수 있게 합니다. 내가 대통령이 될 때까지는 내 곁에 있어서 나를 도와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내가 대통령이 된다면 내 곁에는 나라 일을 조금이라도 더 잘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나를 도와준 사람들에게는 다른 모습으로 평생 그 은혜와 배려를 갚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요즘처럼 정치의 가치, 정치인의 가치가 땅바닥으로 떨어진 시대에 국민 최고 지도자가 할 수 있는 그나마 할 만한 대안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